봐. 아니 불러 뭐야 불러 오케이 오케이 아 갑자기 머리가 하나 끼네 자 갑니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이것도 뛰는 것 같긴 한데 아 모르겠다 다 뛰어요 원래 다뛰수밖에 없어 이게 일건가 박자가 엇박인데

춤잘 <laughs> <좋아, 좋아> 춘다. 아 가만 뭐? 뭐 이거 에어컨 없으면 진짜 힘들어. <laughs> 아 저절로. 보여줄 지 아니. 이거 왜 몽블릭이야 <laughs> 야 우리꺼 보다 쉽네 그래도 1인 <laughs> <이렇게> 댄스가 쉽네 <웃음> <웃음> 아니 근데 큰 사람이 거유리한것 같아 많이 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웃음> 이거 크기 <laughs> 하거든. 너무 잘 들어가 한점은 아니, 흥청만 고 들어왔어. 아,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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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죄야, 내무내 아, 이거 망했다! 살이 막혔다, 살이 막혔다. 아, 접었다. 막혔다. 아, 다시 쳐야 되는데 이거. 네 뭐라고요? 네? 아, 다시 쳐야겠네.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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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크레이지가 빠졌어. 자, 서브 갑시다 아, 어. 자, 갑니다 자, 시작입니다. 아, 빠져 있어야 돼. 자, 우리 아예 빠져있죠, 빠져있죠. 빠져 빠져 네. 아, 이분주라고요 네. 아, 근데 아, 못하겠어 이제. 아, 씨. 이 분만 치면 돼. 2 분만. 아. 네. 저 옆에 빤 아. 나오고 있으니까. 빤? 점수판 아? 나와 있습니다. <laughs> 2분 동안 열심히 준비합니다. 오렌지가 충분장 미친 여자가 조성기 <목소리> <laughs> 자, 누구 엑스트로 <엑스도고> 했어요, 지금. <웃음> 자. <웃음> 존나 열심히 잡 <추대. 웃음> 지석이 나 없게 넓은데 옷 때문이야. 본인 아니야. 실제로 가봐. 다 본인이야. 아, 아나 지금까지 지석님이 쓰고 아, 아, 있어요? 아왜왜 왜? 동작 큰 사람이 유리한데. 형식 크고. 형식 크고 빨리. 원래 키 작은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 진짜로. 아 본인 키 작아서? 아니요. 자 현재 1분 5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풍공장 분발해줘야 돼요. <laughs> 아 지속 <지성> 너무 잘해. <laughs> 아, <지성> 너무 잘해. <laughs> 아 지금 웃을... 아! 이안 보고도 안아 못다 했어. 자 30초 와. 아, 버스 30초. 30초 <laughs> <잘> 해야지. <laughs> 아, 네. <laughs> 아니, 옷을 버었더니 정신. 방금 한번 벌어지면은 하기 힘들어요. 일로 와요. 네. 아, 이거 욕장 해줘야지.